2024년 5월 23일 프로토 구매 내역입니다. 첫 번째 거 히로 대 한신. 한신 투수 운 없다던 그 니시유키 승 거뒀죠. 연승 몰아갈 거라고 보고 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 니혼햄 대 오릭스, 이거는 좀 어려운데 게임이 몇 게임 없으니까 다 건들긴 건드렸는데 이거 오바 샀거든요. 좀 이거는 오바도 언더도 막 아무렇게나 나와도 상관없는 그런 게임 같아요, 내가 봤을 때. 근데 이제 투수가 좀 그래서 그냥 오바 사기는 샀는데, 그 다음에 키움 대 NC는 언더. 좀 NC가 좀 달릴 때는 달리는데 그래도 지금 현재 상황에 키움이나 NC가 득점을 그렇게 많이 못 내더라고요. 그래서 언더 샀습니다. 그리고 한화 대 LG, 어제도 이 LG 한화 때문에 부러졌거든요. 근데 설마 LG가 스윙 당할까 싶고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갖고 승부처로 샀습니다. 막 안 따지고. 근데 한화가 초창기 그 연승 그게 그런 게 있으니까는 일단 첫 번째 거 이렇게 구매했고요. 두 번째 거 이거 히로 대 한신, 지금 일본 야구에 원래 거의 무조건 언더잖아요. 근데 지금 기준점 이렇게 많이 올라가듯이 계속 오버 나요. 어제 쇼뱅도 같은 경우도 뭐 그냥 거저식으로 오버 났는데 그런 식으로 좀 했는데 지금 니혼햄 한신만 이렇게 언더 샀고 니혼햄 그대로 오버 다시 한번 밀었고요. 두산 대 SSG 어제 언더 났죠. 근데 두 팀 특성 놓고 그냥 샀습니다. 이거 투수 무시하고 오버 샀습니다. 그리고 기아는 지금 현재 점수를 계속 못 내길래 언더 샀습니다. 기아 역배 받았어요, 오늘. 그리고 한화 오버. 한화는 그냥 끝까지 묻지마 오버. 그리고 마지막 거 한신도 니시유키 1승 걷어서 조금 불안한데 또 이거 샀습니다. 한신. 그 다음에 이거 니혼햄도 오릭스, 이것도 승패 아무나 나와도 되는 건데 그냥 홈이라 니혼햄 그리고 상승세 지금 오릭스가 그냥 투수 놓고 봤을 때는 누가 이길지 모르는데 그냥 현재 그냥 분위기상 핸디로 그냥 건드렸습니다. 이리야 핸디 절대 안 건드는데 지금 이거 오버 샀기 때문에. 그리고 기아도 핸디로 건드렸거든요. 설마 기아 똑같은 개념이에요. 한화랑 저 밑에 LG도 지금 핸디로 샀는데 똑같은 개념으로 sweep 당할까 싶고 그래서 둘 다 그냥 핸디로 건드렸습니다. 그리고 키움 대 NC는 지금 NC 다시 상승세 들어갈 거라고 믿고 이렇게 샀습니다. 오늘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감사합니다.